라시오맨 카드내전 첫 번째 게임은 트랩롤입니다. 트랩롤은 양팀의 서로 페널티 카드를 사용해 상대방을 불리하게 이끌고 승리를 가져오는 게임입니다. 양쪽 팀장은 내전 시작 전에 총 다섯 장의 페널티 카드를 뽑습니다. 그 후 양쪽 팀장은 서로에게 페널티 카드를 사용하여 상대팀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. 게임은 총 오 판 삼 선승제로 이뤄지니 신중한 카드 사용이 최종 승리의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.